형님 천생지명이 맞아 떨어졌습니다.
소리 형님은 그 지토 형 방송 보신 것 같은데 형님 그쪽 어땠나요? 지토 형 방송?
악마 누나 이제 갈아타세요. 우리 수혁이로. 저 저희 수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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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결성했습니다. 이제 용라인 버리시고 수라인으로 한번 이제 갈아타 주세요.
죄송한데 용라인이 없었는데요?
아, 용계 용 용팬 그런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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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개팬,
아,
용라인.
아,
악마, 악마 언니.
어.
음.
용왕.
음.
근데 아무리 그래도 씨발 팬 갈아타라는 거는 좀 방금 좀 알아 하겠죠.
<laughs>
예.
그렇죠. 죄송합니다, 형님.
알아 하시겠죠, 이 새끼야. 예. 자, 김치찌개, 김치랑 그 고기.
이게 확실히 그건 있다.
음. 음.
나 전에 있던 크루에서 닌자 대결을 한 번씩 했잖아.
음. 예.
음.
그게 옆에서 보고 배운 게 있었어.
어. 전에 그 떡, 떡, 떡구루?
애들한테 고맙네. 어.
음. 음. 또 지토 형도 많이 했을 건데, 근데 뭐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이겼지만 또 다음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긴 한데.
응.
음. 이런 거 주기적으로 해줘야 돼.
고객님이 그 계산해줬어요.
예?
계좌 이체.
누가요?
이수혁이라고.
아이고.
아.
사만 팔천 원. 예. 더 드실 거는 나중에 또 계산, 저기, 이체
예, 알겠습니다.
아, 더,
감사합니다.
해준다고.
아.
예?
아니, 아니. <laughs>
야, 아유, 나 누군지 짐작은 가는데, 예.
저도 예상이, <laughs> 저 예상이 가는데.
누구신지 짐작은 가지만, 역시, 예.
아이고, 예.
역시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, 누나.
감사합니다.
예, 누군지 알 것 같은데.
<laughs> 어.
<laughs> 아, 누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
지금 부끄러우셔서 그.